성원이 되었으므로 회의를 속개하겠습니다. 다음은 자원순환과 소관 예산안에 대한 설명 및 질의답변을 실시하겠습니다. 김정명 주거환경국장님, 계속해서 소관 예산안에 대하여 설명하여 주시기 바랍니다.
네, 그 계속해서 그 자원순환과 소관 이천이십삼 년 제오 회 일반회계 추가 경정 예산에 대해서 제안 설명드리겠습니다. 이천이십삼 년도 일반회계 예산은 기정예산 이백오억 이천팔백육십육만 이천 원에서 이억 천이백오십팔만 천 원을 감액한 이백삼억 천육백팔만 천 원입니다. 먼저 사백, 예산 설명서 사백오십오 쪽 깨끗한 도시환경 조성 사업입니다. 쓰레기 무단 투기 예방 및 홍보, 청결 유지를 통한 도시 미관을 관리하기 위한 사업으로 읍면동 주요 도로변의 무단 투기 쓰레기 수거, 기간제 근로자의 근로기간 연장, 근로기간 조정으로 인한 인건비 및 대형 폐기물 스티커 제작 등의 집행잔, 집행잔액 사천육백사십사만 원을 감액하였고, 사백오십칠 쪽 생활 쓰레기의 올바른 분리배출을 유도하기 위한 시민 참여 및 단속 활동을 추진하는 사업으로 쓰레기 무단 투기 감시 카메라, 유지관리 용역, 입찰 차약 등, 입찰 타격 등으로 발생한 집행잔액 육백구십팔만 원을 감액 계상하였습니다. 다음은 사백오십구 쪽 폐기물 불법행위 지도 단속입니다. 아, 폐기물 사업장 현장 점검 및 폐기물 투기, 불법 처리 등을 단속하여 쾌적한 환경을 조성하기 위한 사업으로 지도 단속 차량 유지관리비 및 인사이동으로 발생한 특별, 아, 특법, 아, 사법경찰 수사활동비 집행잔액 오백삼십만 원을 감액하였고, 사백육십일 쪽 음식물류 폐기물이 효율적인 처리를 위한 사업으로 평택 에코센터 음식물류 폐기물탁 처리비 및 처분 부담금 집행잔액 사천삼백오십만 원을 감액 계상하였습니다. 다음은 사백육십삼 쪽 소각시설 운영관리 사업입니다. 관내에서 발생하는 생활 폐기물이 안정적으로 처리를 하기 위한 사업으로 자원회수시설 환경상 영향조사 용역 집행잔액 및 폐기물 처리를 위한 입찰 시 단가 감소로 인한 생활 폐기물 민간위탁 처리비 집행잔액 등 일억 육백삼십육만 천 원을 감액 계상하였고, 사백육십오 쪽 관용 차량 사용 증가 등으로 인한 여비 청구액 감소로 사백만 원을 감액하였습니다.
아, 다음은 명시이월 사업입니다. 아, 설명서 사백육십구 쪽 자원순환 집행계획 수립 연구 용역입니다. 아, 자원순환 기본법 제십이 조에 따라 자원순환 사회로의 전환을 촉진하기 위하여 자원순환 집행계획을 수립하고자 추진하는 연구 용역으로 경기도 시행계획 수립 지원으로 인해 용역 착수가 늦어져 자원순환 집행계획 수립 연구 용역비 일부 육백육십만 원을 명시이월하는 상황이 되겠습니다. 다음 사백칠십 쪽 환경미화원 대기실 개선 사업입니다. 환경미화원의 근로 환경 개선을 위한 대기실 개선 사업으로 행정절차 이행 등으로 추진이 지연되어 사업비 일부 구억 이천오백구십일만 원을 명시이월하는 상황이 되겠습니다. 다음은 설명서 사백칠십일 쪽 소각시설 운영관리 사업입니다. 관내에서 발생하는 폐기, 생활 폐기물 중 자체 처리하기 어려운 초과 물량에 대한 가연성 폐기물을 위탁 처리하는 사업으로 원활한 폐기물 처리를 위해 내년 일월분의 위탁 처리비 일억 천백팔십만 원을 명시 이월하는 사항이 되겠습니다. 이상으로 제안 설명을 마치겠습니다.
네, 김정명 주거환경국장님 수고하셨습니다. 전문위원 검토보고는 기배부된 검토보고서로 가름하고 질의답변을 실시하도록 하겠습니다. 배석하신 과장팀장께서는 발언이 필요한 경우 위원장으로부터 발언권 얻으신 후 직위 성명을 말씀하시고 발언해 주시기 바랍니다. 위원님께서는 궁금하신 사항에 대하여 질의해 주시기 바랍니다. 정태근 의원님.
네, 정토 의원입니다. 어, 페이지 사백칠십 쪽 환경미화원 대기실 개선 사업에 대해서 질의토록 하겠습니다. 여기 보시면 지금 현재 그 특교세가 칠억이 확보돼 가지고 지금 현재 시비가 이, 저기 이천칠, 아니지, 이억, 이억 칠천칠백사만 원이 잡혔습니다. 처음에 당초는 원래 이제 십일호 전에 백 퍼센트 십일호 할 계획이셨잖아요.
예, 예, 예.
그리고 나서 중간에 이제 그 특교세가 확보돼 가지고 지금 이제 처음에 십이 칠억이셨죠.
예, 처음에 십이 였다가 이제 특별계에서 오면서 감하고 이제 특별계획서를 반영한 거죠.
예. 예, 처음에 십이 칠억이었는데 이제 특교세가 칠억이 확보되니까 이제 원래는 칠억을 다 반납해야 되는데 칠억 반납 안 하시고 이제 일부 시설비하고 감리비 조금 잡아가지고 이억 칠천칠백만 원 정도는 어, 이거 사용하고 나머지만 반납하시는 거였잖아요.
예. 반납하는 거 아니고 이제 감, 증감 조정한 거죠.
예, 조정.
예.
이제 반납은 아니고 아직 돈은 안 나갔으니까 우리가 담았어도 돈이 안 나갔으니까 이 저기 예산을 이억 칠천칠백사만 원만 예산을 담으셨다는 얘기죠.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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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그러면은 그러면요 중요한 거는 칠억으로 할 수 있었는데 지금 특교세가 들어오니까 이억 칠천칠백사만 원을 추가로 좀 더 담으셨어요. 이게 자재비가 올라서 조금 더 담으신 건지 아니면은 이제 특교세가 잡혔으니까 어? 조금 더 좋게끔 약간 뭐 좀 더 보완하고 요런 부분이 좀 더 담아져 있어서 어 칠억, 칠억으로 당초 칠억으로 십이 백 퍼센트 칠억으로만 잡았던 것을 이억 칠천칠백만 원을 추가로 담은 게 그 이유를 조금 설명해 주시겠습니까?
그러니까 이제 지금 저기 그 특별교부세는 이제 뭐 그 사업비에 대해서 딱 맞춰서 주지는 않기 때문에 실억으로 이제 받은 거고 전체를 사업하면서 이제 두 군데를 하면서 부족한 거를 저기 해서 이렇게 간 거로 알고 있습니다.
그건 아니었고 처음에 사업비가 딱 칠억이었어요.
예.
칠억이 올라왔던 건데 처음에 예산, 예산, 사전 예산 설명하실 때 어, 칠억이 딱 올라왔었는데 음, 그 부분에 있어서 그럼 예산을 담으면 혹시 특별교부세가 신청해 보시고 되면은 뭐 반납하시는 걸로 이제 시비는, 시비는 안 하고 이제 그거 하는 걸로 그렇게 예, 말씀이 좀 되셨던 것 같은데 지금 이제 그 이억 칠천칠백만 원이 자재가
저기
그거 과-
때문인지 우리 과장님
예,
과장님 좀
그
환경과장,
과장님 설명해
설명
아, 예,
주시죠.
아니면 조금 더 시설이 좋아지는지.
자원순환과장 송석근입니다. 예, 예, 제가 잠깐 설명드리면요.
네. 어.
어, 이 교부세가 내려왔고요. 저희가 이제 먼저 번 추경에 조정을 했던 건데, 먼저 번 삼 회 추경에 조정이 됐던 건데, 삼 회 추경에 조정이 될 때 교부세가 전액 내려온 만큼 다 삭감을 안 하고 시비를 좀 남겨뒀습니다.
네, 네.
왜 남겨뒀냐면은 북부권역에는 리모델링인데 리모델링을 하다 보니까 이제 당초구에서 하다 보니까 바닥이 그때는 이제 그 바닥에 대한 공사비가 안 잡혀져 있었고 이제 흙이에요. 그래서 바닥에 콘크리트도 좀 해야겠고 벽체가 보니까는 약간 좀 부실해서 벽체 보강도 해야겠고 그래서 예산을 좀 더 그때 반영을 했었습니다.
아, 그러면 약간 그 약간 긴축해서 좀 아껴서 진행하려고 하던 부분을 예산이 확보되니까 좀 더 그 환경을 조금 더 업시켰다는 말씀이신 거잖아요.
예, 예. 예, 맞습니다. 예, 예.
네. 그럼 그러면 혹시 그 지금 현재 환경미화원 이 북부권 이 준비하시는 데에 그 혹시 여유 공간이 조금 더 있습니까? 그 사무실 한 칸 정도의 여유 공간 정도가? 그런 여유 공간은 전혀 없으십니까?
여유 공간은 특별하게 지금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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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전혀 없으세요?
왜?
네?
<laughs> 뭐가 필요해서
네, 아니, 어, 어방, 어방대, 어방대, 저기 계시는 곳이 혹시 그쪽에 그 양성 쪽에 있는 어머니 자유방범대 혹시 이제 계실 수 있는 곳이 이제 여유 좀 있으실까 해서 여쭤봤습니다.
그 정도 공간은 없습니다. 예,
아, 네, 알겠습니다. 네, 이상입니다.
황현희 의원님.
네, 그 올바른 배출 문화 정착 사백오십칠 페이지인데요. 쓰레기 무단 투기 감시 카메라가 지금 마흔네 대가 현재 운영 중인 거죠. 사백오십칠.
몇 대가 운영되는 거지?
예, 예, 예. 총 이제 이백 대인데요.
아,
그 관제용이라고 그래서 저희가 직접 그 식당 위에 씨씨티비 분석실에서 하는 게 마흔네 대고요. 그리고 이제 태양광으로 움직이는 게 오십 대, 그리고 배터리로 이, 이, 이동용으로 해서 하는 게 백육 대 있습니다, 현재.
이동용이 백, 백, 백육 대고 또, 아,
네, 예. 태양광으로 하는 게 오십 대 또 별도로 있습니다.
그 저희 안성에 이백 대가 운영 중이에요.
그리고 예.
쓰레기.
쓰레기 관련해서요. 예.
아, 이거 실제로 이렇게 운영을 하면 무단 투기가 적발이 얼마나 되는 건가요?
어, 무단투기가 적발이요. 지금 이제 뭐 적발이라고는 과태료까지 나간 거를 말씀하시는 건가요? 어떻게
그 보통 적발되면 그런 과태료가 안 나가는 경우도 있는 건가요?
확실하게 증거가 채증이 되면은 과태료가 못 나가는 수도 있고요.
네네.
예, 예. 과태료가 나가는 수도 많이 있고요.
그런 비중이나 건수나 이런 거 다 자료가 있는 거죠?
네. 과태료 적발수는 자료가 다 갖고 있습니다.
혹시 지금 몇 번, 몇 적발 건수는 모르시는, 아직 지금 없는 건가요?
지금 과태료 건수는 먼저 최승혁 의원님이 아마 요구했는데요. 이게 이제 과태료가 그 백팔십삼 건인데 이거는 이제 전체적으로 뭐 카메라라고 볼 수는 없고요. 민원에 다른 카메라 관계없이 그런 게 섞여져 있어 갖고요. 카메라로 인한 과태료 적발 건수는 따로 뽑아야 됩니다.
아, 이 카메라가 게- 굉장히 가, 가격이 비싼 걸로 알고 있거든요.
네네. 근데 이게 대당 뭐 저가는 오백만 원서부터요.
얼마,
그 위로 돼 있습니다. 그리고 요새 같은 경우는 그 밤에도, 밤에도 잘 보일 수 있게 적외선 카메라로 하기 때문에요. 가격대가 좀 많이 나갑니다.
이거 유지 관리비 지금 잔액 반납하시는, 입찰 차액 간, 반납하시는 건데, 그럼 이 마흔네 대는 씨씨티비 분석실에서 보는 건가요?
네. 네. 예, 그렇습니다.
그러면 이 누가 입찰을 해서 이거를 관리, 유지 관리를 하는 건가요?
이제 그 자격 업체가 뭐 저희가 나름대로 이제 씨씨티비를 이제 관리할 수 있도록 하는 자격 업체가 있습니다. 거기서 이제 입찰을 봐가지고 차액으로 이제
그럼 씨씨티비 분석실이 따로 그 업체에 있는 건가요?
그거는 기사, 이 사람들은요, 씨씨티비가 오면 정기적으로 현장 나가봐서 고장난 거 있는지 없는지, 그리고 이동을 해야 될 땐 이동하고 그런 거라는 거고, 씨씨티비 분석실에서는 저희가 공무직 한 분이 계속적으로 그 씨씨티비를 아침에 출근하면 돌려서 확인해 보고 있습니다.
네. 네네. 아, 음. 그 어떠세요? 이백 대 운영 중인데 이게 실제로 무단투기의 방지 효과가 크다고 보시는 건가요?
지금 씨씨티비를 하게 되면은 뭐 과태료보다도 실제로는 경각심이죠. 사람들이 씨씨티비를 갖다 놓으면은 일단은 안 버리니까, 일단은 안 버리니까 그런 거에 비중은 훨씬 많습니다.
계속 증가해서 설치를 하고 있는 건가요, 매년?
매년 계속해서 많이들 설치해달라고 요구가 들어오고 있습니다.
네. 그, 호- 그 적발 건수나 그런 거 자료 좀, 네네네.
네. 씨씨티비로 따로 뽑아서 보고 드리겠습니다.
네네, 알겠습니다. 이상입니다.
네, 정태훈 의원님.
네. 아, 저기 정도근 의원입니다. 추가 질문 좀 드리겠습니다. 그 페이지 사백오십오 쪽입니다. 깨끗한 도시환경 조성, 쓰레기 무단투기 예방 및 홍보로 청결 유지를 통한 도시미관 관리라고 하셨는데 혹시 이거 주요 도로변 무단투기 쓰레기 수거 사업이라고 해서 읍면동 기관지 근로자 오십 명 투입돼 있습니다. 그러면 보통 보면은 그러면은 저 일죽면에서 보면은 일죽, 일죽 쪽에서 안성으로 들어오는 그 휴게소 그 이제 일죽 그 뭐지 톨게이트 들어가기 전 우측에 휴게소 있습니다. 일죽에서 이쪽으로 오는 방향으로 안성 시내 나오는 방향으로 거기에 현수막이 하나 부착되어 있는데 그동안 못 보던 현수막이 있습니다. 차 안에서 쓰레기 밖으로 버리면 버리지 마시오 라는 현수막 문구가 있었습니다. 아, 그 문구를 보는데 좀 사실 그 현수막을 보는데 반가웠습니다. 보통 보면은 그 도로 그 이제 진출입 하는 곳 있지 않습니까? 거기에 특히나 좀 많습니다. 쓰레기가 버려진 게.
네, 네.
그런데 그게 사람이 걸어가면서 버렸을 리는 없죠, 거의. 응, 걸어가면서 버리신 거는 아마 그 중에서 굉장히 극소수일 겁니다. 그 차가 휘휘 다니는데 거기 차로 가면서 차창 밖으로 던지는 게 대부분이니까 아마 이제 차창 밖으로 던지지 말라고 이제 가, 거기에 보니까 범칙금 부과한다고 되어 있습니다.
음.
벌금 부과하겠다. 근데 거기 씨씨티비가 달려 있어야 벌금을 부과하지. 이렇게 버렸는데 씨씨티비도 없으면 그 현수막은 그 벌금 부과하겠습니다라고 해도 벌금 부과할 수 있는 방법이 없지 않습니까? 근데 지금 거기는 현수막이 일단 붙어 있었습니다. 그럼 그 붙어 있는 곳은 씨씨티비를 혹시 달아서 거기 못 버리게 하신다는 얘기입니까?
일단은 저희가 설치하는 현수막은 아니고요. 제가 저희 현수막은 아니고 그 면에서 설치했는지 아니면 일죽 휴게소에서 설치했을 수도 있어요. 자기네들이 그 주변을 청소해야 되기 때문에 그건 확인해 보겠습니다.
네. 그러면은 지금 현재 기간제 근로자분이 오십 명 정도 계시는데 그 도로 진출입하는데 이제 안성 그 성 어디죠? 안성 그 공도에서 공도 쪽에서 이렇게 쭉 일죽으로 이렇게 타는 터널 있지 않습니까? 무슨 터널이죠? 그게?
공도에.
대덕터널하고 어, 비봉터널하고 터널은 두 개 있습니다.
비봉터널. 네, 비봉터널 들어가는 그 우측에 보면요.
예.
그러니까 공도 쪽에서 이제 일죽 쪽으로 가는 방향입니다. 보면은 그냥 말 그대로 난지도입니다. 들어가는 입구에 쓰레기가 도로 옆에 쌓여도 쌓여도 너무 많이 쌓여 있습니다. 혹시 그러면 이분들이 지금 읍면동 기간제 근로자라고 하시면 그거는 이제 안성 그 이동이나 삼동 구역일 거 아니겠습니까? 그 지- 이제 어, 어느 구역이 정해질 거 아니겠습니까? 그럼 거기 있는 분들이 거기까지 그 치우시는 건지 담당자가 누군지
지금 고구역 월악은 삼십팔 국도라 하면 삼십팔 국도는 국토관리청이 다 관리를 하는데 동지역에 있는 삼십팔 국도는 저희 시에서 관리하고 있습니다.
거기가 해당이 해-
그렇기 때문에 지금 말씀하신 비봉터널 주변은 저희 동지역에서 일하시는 분들이 관리하시는 게 맞고요. 저희도 이제 주변에 road checking 하다 보면 지저분할 때 저희가 청소를 하라고 그랬는데 저희가 주의 깊게 지속적으로 자주자주 돌아다니면서 청소하라고 그랬습니다.
이 지금 이 질문을 드리는 이유가 삼팔국도 지금 말씀 잘 주셨는데요. 삼팔국도가 거의 보면 대부분 관리가 좀 안 돼 있는 곳이 많습니다. 그래서 삼팔국도 쪽에 이제 쓰레기를 이제 수거하다 보면은 그 이제 그 쿠팡 물류단지 있는 쪽, 그 차, 차량 대기하고 있는 쪽이 특히나 그 취약 지역입니다. 그래서 취약 지역이라 거기 좀 많이 이렇게 버려져 있거든요. 그러면 거기에 진짜로 이게 단속 카메라를 달아서 버리는 걸 잡든지 해야 되는데 거기는 우리 게 아니라 경기도 관할이다라고 해서 손이 미처 못 미치는데 아니 경기도 관할이어도 안성 땅에 붙어 있지 않습니까? 안성이 아닌 건 아니지 아니니까 차라리 국장님 이게 협의를 해서 아예 넘겨받아서 거기 관리하는 인력비를 넘겨받아서 우리 안성시에서 아예 관리를 해갖고 관리가 돼서 깨끗하게 유지관리가 되든지 좀 해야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이제 우리 과장님께 말씀드리고 싶은 거는 읍면동 기간제 근로자분들이 맡는 구역이 있지 않습니까? 하다 보면 이제 기간제 근로자분들 재계약도 하시게 되고 하는데 이 본인이 맡고 있는 구역에 대해서 청결도 관리 유지 어느 정도 했는지 이렇게 한번 쫙 돌아보셔가지고 잘 관리하고 계시는 분들은 재계약에, 재계약을 뭐 해준다든지 하시고 뭐 이제 일을 좀 제대로 어?
좀 못하시는 경우들은 좀 안타깝지만 다른 분들로 교체해서 어? 좀 관리가 좀 잘 될 수 있게 좀 해주셨으면 하는 좀 바람입니다. 그래야 열심히 하지 뭐 하든지 못하든지 무조건 재계약이 계속 이루어지면
알겠습니다. 네. 네.
근데 이제,
그래서 이게 기간제 근로자를 쓰시는 거 아닙니까? 잘하시면 이렇게 계속적으로 좀 일하실 수 있게끔 좀 더 기회를 주시고 어?
근데 이제 읍면동 기간제 그 근로자가 이제 그 주요 도로변 이게 지금 고수, 저기 삼팔국도변 이런 데까지 와서 담배꽁초 줍고 뭐 이런 거 청소하기는 약간 쉽지는 않은 상황이고 어렵 그 굉장히 위험하거든요, 사실은.
좀 그렇지.
그렇기 때문에 이제 그거 외에 이제 주요 도로변을 이렇게 하게 되는데 지금 이제 의원님께서 말씀하신 부분은 일단 주요 도로변이 삼팔국도를 비롯해서 전체 이제 큰 도로변에 이제 그거를 다 그분들이 이제 사실 많지는 않은 의원이거든요. 다 하기에는 시- 약간 좀 현실적으로 좀 어렵, 어려운데 그래도 이제 저희는 그래 그런 지역을 뭐 집중적으로 이렇게 버리는 사람 지역을 이제 확인해서 이제 수거도 하고 그러기.
그게 그게 지금 현재 말씀하신 것처럼 실질적으로 그분들끼리 어렵습니다.
예,
그래서 부서에서 몇몇 인원 데리고 있는 분들 계시지 않습니까? 그러면 그분 푸, 그 그분들 플러스 포함해서 어, 과에서 데리고 계신 분들 합쳐가지고 출퇴근 시간을 좀 제외한 그 시간대에 좀 교통정책과하고 해서 교통통제 좀 해달라고 해서 그 한쪽 차선 보통 보면은 그게 저기 편도 일 차선이 아니라 이게 보면은 편도 이 차선 이렇게 되는 곳들이 많으니까 그런 곳들의 한 차선을 좀 단속해서라도 이게 치워야지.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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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예, 예, 일단은 알겠, 음,
안성에 들어오는 딱 진입할 때 얼굴인데 얼굴에 완전히 쓰레기가 천지인 게 이게 안성 망신이지.
음. 예, 알겠습니다. 그거는 한번 뭐, 뭐 교통정책뿐만 아니고 관련 부서하고 좀 공조해서 저희가 그러니까 뭐 매일 할 수는 없고 이제 뭐 어떤 기간을 설정해서 뭐 그렇게 치우는 거로 좀,
인력이 없는 것도 아니고. 네. 이게 이게 한, 한마디로 분기마다 한 번씩 해서 일 년에 네 번만 치워도 이 정도로 끔찍할 정도는 아닐 것 같습니다. 그래서 그 부분이 좀 어, 계획을 좀 세우셔가지고 내년도에는 좀 관리가 좀 됐으면 좋겠고요. 한 가지만 더 질문드리겠습니다. 이게 페이지 사백오십칠 쪽 뭐 올바른 배출문화 장착을 위한 것인지 아니면은 그 저기 사백육십삼 쪽에 소각시설 운영관리에 해당되는 건지는 잘 모르겠습니다만 아파트에, 아파트에 보면은 이제 쓰레기가 나가고 있지 않습니까?
예, 음.
아파트에 이제 쌓여서. 그러면은 혹시 우리 민간 주택에 쓰레기 치우는 거하고 아파트 치우는 게 좀 서로 좀 다른가요?
약간 차이점이 있죠. 그러니까 아파트는 분리수거라든지 이런 게 잘 되고 있고 이런 뭐 마을 같은 데는 좀 잘 안 되고 있죠.
그 공, 지금 이제 공도에, 공도에 있는, 공도에 있는 아파트에서 이제 나온 말씀이십니다.
예, 예.
어, 쓰레기, 생활, 생활 쓰레기는 생활, 생활 폐기물은 주 이 회 주 이 회 가져가시고요. 그 나머지 그 음식물 쓰레기는 주 일 회. 그 다음에 뭐 스티로폴. 스티로폴 같은 경우는 파쇄해서 비닐봉투에 담아놔야 가져간다. 근데 이제, 이제 이걸 부실라니까 이제 연세 드신 분들이 주로 이제 좀 많이 계시다 보니까 이걸 부셔서 넣으려니까 힘이 들더라 이렇게 말씀을 하셔서 제가 지난 주말에 과장님께 이제 문자까지 드렸습니다. 쉬시는데 혹시 저기 다른 지역은 이제 주택단지에 스티로폴 사실 묶어놓으면 가져가거든요. 그런데 이걸 꼭 부셔야 되는 거냐 했더니 아니라고 이렇게 묶어놓으면 가져간다고 하셨는데, 그 아파트에서 하시는 말씀은 그 쓰레기를 너무 더디 치워주니까 악취가 그 주변에 악취가 많이 난다 라는 말씀을 좀 하셨거든요. 그 아파트는 주로 그 세대에 따라서 수거하는 그 횟수가 좀 다릅니까? 아니면은 아파트는 다
그 아파트 수거하는
예, 아파트는 거의 기본적으로 주 일 회, 일 회 정도 하고 있습니다.
똑같은가요?
거의 일 회에서 이 회 정도. 왜 그러냐면은 예, 예, 거의 그렇습니다.
그 생활 음식물도 생활 쓰레기도요?
주 이, 저희 아파트도 토, 월요일 날 와서 생활 쓰레기 다 치워갑니다.
주 일 회.
예, 일 회에서 이 회 정도. 예.
아, 그게 다 통상적인 거네요, 그러면은.
예, 예, 예.
근데
비슷합니다. 아파트 공동주택은. 그리고 이제 아까 스티로폼 같은 경우는 왜 부시냐면은 어차피 통백 같은 데 넣잖아요.
혹시
그러면은 그걸 부시지 않으면은 몇 개 들어가지가 않잖아요. 그렇게 할 수 없이 통백에 많은 양을 넣기 위해서 집어넣는 거고요. 그건 넣거나 안 넣거나 상관은 없어요. 그분들이 편리에 의해서 이제 부수는 거고요.
그러니까 우리 안성시가 부셔야지만 수거해 가는 건 아닌 거죠?
그런 전혀 관계
네.
그건 아니에요. 네.
없습니다. 예, 예.
아, 그러면 저기 그 부시지 않고 묶어놔도 수거는 된다는 말씀이신 거잖아요.
네. 예, 예.
근데 혹여 그러면 아파트 같은 경우에도 우리 클린하우스처럼 그 이제 만약에 그 쓰레기를 이렇게 좀 보관할 수 있는 그 다른 다른 곳에 모아놓을 수 있는 클린하우스 설치를 공동주택에서도 요청하면 해주십니까?
아, 지금 의무예요.
거기도 해, 예.
의무, 의무라. 현재는 의무라 그런 걸 설치해줘 준공도 나가고 허가가 나가고요. 지금 그거 없는 데는 거의 없습니다. 다 있습니다. 지금 말씀하시는 게 어느 아파트인지 모르겠는데요.
그냥 기존에
아파트 가르쳐 주시면은 저희한테 가르쳐 주시면 저희가 가서 지도하겠습니다.
기존에 있는 거 말고 추가 설치가 필요하면은 아, 가능하십니까?
필요하면 가능합니다. 네.
네, 알겠습니다. 네, 이상입니다.
또 다른 질의하실 위원이 계십니까? 더 이상 질의가 없으시므로 자원순환과 소관 예산안에 대한 설명 및 질의답변을 모두 마치겠습니다.